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강남점 고지 원장입니다. 자궁 내막증이 있는 분들이 착상의 어려움에 해당하는 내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여성과 자궁 내막증이 있는 여성분들은 자궁 내막의 세포 구성이 다릅니다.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불필요하고 <clears throat> 노폐물화되어 있고 우리 몸에서 이제 없어져야 되는 것들을 살해하는 세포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즉 청소 기능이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자궁 내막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막 청소 기능이 있는 세포들을 오히려 억제하는 세포들이 훨씬 많습니다. 억제하는 세포들이 많다 보니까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없도록 하는 기전이 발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궁내막에 수정란이 착상되고 안정되게 결합하면서 임신되기까지 어려움을 겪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궁내막증이 지금 저는 자궁에 있는 게 아니라 난소에 있는데요 라고 생각하지만 그 부분이 착상하는 위치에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자궁내막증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자궁내막의 세포 자체가 아예 정상과 다르다고 생각하시고 잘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궁내막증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기능을 하는 혈액이 아니라 정말 찐득찐득하게 염증화되어 있는 비정상적인 기능을 하는 노폐물화되어 있는 혈액, 즉 한의학적 용어로는 어혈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분포가 상당히 높습니다. 실제 자궁내막증 있는 분들을 수술하려고 개복을 해보면 종양 형태의 덩어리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도 막 초콜릿처럼 찐득찐득하게 붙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비정상적인 혈액 덩어리인 어혈이 오래 남아있으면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염증이라고 하는 부분은 세포를 변성시키게 되고, 그 염증 환경이 있을 경우에는 수정란 착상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 자궁내막의 착상을 위해서는 내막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 혹은 내막증이 없어도 나는 생리할 때 왜 이렇게 덩어리가 많이 나오고 지저분하지? 혹은 색깔이 왜 이렇게 어둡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어혈이 잘 해독되도록 순환을 돕고 자궁내막으로 진짜 좋은 영양분이 잘 공급되도록 하는 부분을 착상 준비해서 가장 기본적인 단계로 시작을 합니다. 제가 이제 자궁내막증이 있는 환자분들을 치료를 해봤을 경우에 중증도 이상의 내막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내막에 폴립이 자주 생긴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폴립이 있을 경우에는 초음파상으로 이제 의사가 봤을 때 발견하게 되기도 하지만, 혹은 초음파상으로는 전혀 알 수가 없었는데 내시경 해봤더니 이제 폴립이 있어서 제거했어요. 이런 경우들도 종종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식하기 전에는 자궁경이 필요할지 담당의하고 상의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이제 제 환자분들 케이스 중에서도 자궁내막증이 큰 상황이었고 난소기능 저하도 많이 진행된 분이었는데 수정란을 이제 몇 달에 하나씩 해가지고 겨우 모았어요. 근데 이식을 해야 되는데 초음파상으로는 그냥 깨끗하다, 폴립에 대한 징후도 전혀 없었는데 자궁경을 했을 때 정말 매번 할 때마다 폴립이 나와서 계속 제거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 폴립 자체가 뭐 얕은 층에 있어서 쉽게 제거하고 아예 다시 재발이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내막증이 심하고 자궁 내막 상태가 좋지가 않으면 폴립의 뿌리도 깊어서 아래쪽에 전부 다 이제 영향을 주게 된다든지 혹은 제거해도 다시 올라온다든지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궁경에 대한 의논도 한번 하는 것이 좋겠고, 착상하는 위치에 있다고 하면은 그런 부분들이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담당의와 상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채팅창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통은 이제 한두 달 정도, 그러니까 막 3달 이상 쉬는 거는 이제 추천하지가 않고, 한두 달 정도는 호르몬 요법을 하지 않고 쉬면서 적극적인 치료를 이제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산부인과에 가서 또 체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정도 간격으로 이제 다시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너무 자주 채취하는 부분보다는 휴식기를 갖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방송 본문 내용에 있는 고민 신청 링크를 통해서 고민을 보내주세요. 자세한 내용일수록 좋습니다. 난임 가정이 제로가 되는 그날까지 시주한의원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